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의 복이 늘 차고 넘치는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가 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하신 분들은 두 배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사람은 누구나 자기를 표현하는 그 방식이 각각 다 다릅니다. 음악을 하는 사람은 음악을 통해 자신을 표현을 하고요. 또 미술을 하는 사람은 미술을 통해 자기 자신을 표현합니다. 또 말을 잘하는 사람은 말을 통해 자신을 표현합니다. 표현의 방식은 다르지만 그 안에는 모두가 자기 자신을 이야기하려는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는가? 그것은 사실 그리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음악을 통해 표현하든 미술을 통해 표현하든 말을 통해 표현하든 중요한 것은 지금 자기의 생각과 관심과 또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린 자기 자신을 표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삶에 있어서 정말로 중요하고 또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표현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표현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은 우리에 대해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또 무엇을 중요하고 또 소중하게 생각하며 살아가는지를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 표현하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고 하듯이 이처럼 우리 자신을 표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지난해 연말에도 우리 감리교단 목사님들로 구성된 셰퍼즈 콰이어에서 정기 연주회를 했습니다. 이 합창단에 모인 목사님들은 모두가 노래를 좋아하고 또 찬양을 좋아하는 그런 분들입니다. 음악을 통해 자신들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을 매우 즐거워하는 분들이죠. 어떤 음악적인 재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저 음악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자신들의 이 마음과 신앙을 표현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한 시간가량 열 곡 정도의 찬양을 함께 불렀는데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물론 발표의 형식을 가진 연주회였기 때문에 처음에는 다들 조금은 긴장하기도 했지만 점점 그 마음이 발표가 아닌 이 고백의 마음으로 바뀌면서 점차 평안한 마음으로 찬양을 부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주님, 이 고백이 진정 제 마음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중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향한 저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찬양이 기도가 되고 가사가 주는 깊이와 의미가 내 마음에 새겨지면서 가사 하나하나의 표정까지 변하게 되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악보에 적혀있던 가사가 내 마음의 고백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표정까지 변하게 된 것입니다. 아마도 그때 함께했던 모든 목사님들 또한 그와 같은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연주회를 마치고 모두가 은혜로운 그 찬양에 만족하며 찬양을 부른 목사님들이나 또 회중석에 함께 했던 성도님들이나 모두가 은혜 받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있었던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죠. 목사님들께서 찬양을 잘 불러서도 아니었습니다. 목사님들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진실된 그 신앙의 고백이 그 시간에 고백되어지고 또 표현되어졌기 때문입니다. 목사님들의 그러한 고백과 표현이 있었기에 부르는 이들이나 듣는 이들이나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밤하늘의 별은요, 반짝반짝 빛을 발하며 자신의 존재감을 나타냅니다. 꽃들은 화려한 색과 모양과 향기로 그렇게 자신들을 나타냅니다. 세상의 모든 만물들은 이처럼 다양한 모습과 표현을 통해 자신을 나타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또 어떤 모양과 표현으로 우리를 나타내야 할까요? 이 질문은 참 중요한 질문입니다. 나는 과연 어떤 모양과 표현으로 나를 나타낼 것인가? 왜냐하면 우리의 그 표현을 통해 우리의 존재감과 정체성을 세상 가운데 나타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라고 하는 존재가 어떠한 존재인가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 것이다. 너희가 그렇게 사랑할 때 그 사랑하는 그 모습을 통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너희가 그렇게 사랑할 때 우리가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에 따라 세상이 우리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에 따라 세상이 교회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매우 존귀한 존재로 또 소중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또한 삼아 주셨죠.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는 더 이상 죄의 권세 아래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긍휼하심 가운데 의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그러므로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된 자의 모습으로 우리 자신을 나타낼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표현하고 나타내는 것, 그것은 곧 우리 자신의 정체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고 행동하고 말하는 모든 것이 곧 우리 자신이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어떠한 행동을 하고 어떤 말을 하느냐가 곧 내 자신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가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가 먹고 마시는 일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을 보게 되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너희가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또한 무엇을 하든지. 그리고 계속해서 말하죠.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구원을 받게 하라. 모든 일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라. 무엇을 먹든 무엇을 마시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여러분, 이 말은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 그 일이 무엇이 되었든 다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라는 말이죠. 그리고 모든 이들을 기쁘게 하고 유익하게 하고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는 말은 참 유익과 기쁨이 오직 구원에 있다는 말입니다. 결론적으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말은 모든 이들이 구원을 받아 그들로 하여금 참 기쁨과 삶의 참 유익을 얻게 하라는 말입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는 것이겠죠. 그것이 바로 모든 이들로 하여금 구원을 받아 삶의 참 기쁨과 참 유익을 얻게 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 성도의 삶은 이래야 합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합니다. 나는 뒤로 물러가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곧 성도의 해야 할 일인 줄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그것이 성도의 삶을 통해 나타내고 또한 표현되어야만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성도된 우리의 삶으로 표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은 성도의 삶을 매우 잘 드러낸 그런 인물입니다. 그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증거하기 위한 삶을 살았습니다. 또한 그것을 자신의 인생의 사명으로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성경을 보면 세례 요한이 어떤 삶을 살았는가 아주 잘 나타나 있죠. 그는 헤롯에 의해 죽임을 당하기까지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그리고 그는 끊임없이 세상을 향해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것이 어디가 되었든, 오늘 본문에서처럼 광야가 되었든 아니었든 상관없이 그는 이것을 외쳤습니다. 회개하십시오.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여러분, 당신은 오늘날처럼 이런 좋은 음향기기가 있었을 때도 아니에요. 마이크에 대고 스피커를 통해 큰 소리로 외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직 육성으로만 복음을 선포할 수밖에 없던 시기에 세례 요한은 오직 자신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이처럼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 복음을 증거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놀라운 일들이 이 세례 요한의 외침을 통해 일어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외침을 듣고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을 꿇고 회개하며 그로부터 세례를 받았죠. 이들은 모두가 세례 요한의 외침을 통해 복음을 듣게 되었고 회개하게 되었고 천국 소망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그 외침을 통해 회개하십시오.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세례 요한의 그 표현, 그 외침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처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 자신의 그 신앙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외친 것이죠. 마음을 담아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자신의 외침이 비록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된다 할지라도 그는 그 소리를 멈추지 않았던 것입니다. 끝까지 자신의 마음과 신앙을 표현한 것입니다. 만약 세례 요한이 이처럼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지 않고 그저 아무 말 없이 세상에 회개하기를 원하고 세례받기를 원했다면 아무도 회개하고 세례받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는 복음을 표현해야 합니다. 우리 각자에게 가장 익숙한 방법을 통해 복음을 표현해야 합니다. 어떤 이는 섬김을 통해 복음을 표현해야 하고, 어떤 이는 찬양을 통해 복음을 표현해야 하고, 또 어떤 이는 선교를 통해 복음을 표현해야 하고, 또 어떤 이는 하나님께서 주신 다양한 은사들을 통해 복음을 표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 우리가 복음을 표현하기를 원하십니다. 모두가 같은 방법으로 복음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가장 익숙한 방법으로 또 가장 잘할 수 있는 방법으로 복음을 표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 되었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일이라면, 내 자신이 잘할 수 있는 일이라면 그것을 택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복음을 나타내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선택을 통해 우리 자신의 복음을 표현한다면 세상은 우리의 그 표현을 통해 복음을 듣게 될 것이고 알게 될 것이고 또한 많은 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표현해야 하는 것입니다. 각자에게 익숙한 방법을 통해 우리는 우리가 품고 있는 그 복음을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살아서는 안 돼요, 여러분. 그냥 살지 마세요.
주위 사람들이 복음을 보고 듣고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하는 거예요. 그냥 살지 마세요. 그냥 교회 다니지 마세요. 그냥 신앙생활 하지 마세요. 복음을 표현하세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창조하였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나를 찬송하게 하기 위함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는 이 말씀은요, 나를 높이게 하려 함이라는 그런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 하나님을 높이는 일을 행해야 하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그것이 나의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때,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우리가 복음을 표현하지 않으면 이 복음을 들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또 알 수도 없습니다. 복음은 우리의 입술과 손과 발을 통해 표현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세상이 복음을 들을 수도 있고 볼 수도 있고 또 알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비록 수고로운 일이라 할지라도, 그 표현이 쉬운 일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면 우리는 기꺼이 그 수고를 감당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 우물가의 한 사마리아 여인이 자신이 만난 그 예수님을 마을에 들어가자마자 소리쳐 증거하게 됩니다. 이 여인의 외침을 듣고 수많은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오게 되죠. 그리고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회개하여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우리도 이 여인의 외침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가 만난 예수님이 증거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만난 예수님을 세상에 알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잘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 복음을 증거하시길 바랍니다. 세상은 여러분이 복음을 이야기하지 않으면요, 복음을 만날 기회가 없어요. 침묵은 또 다른 침묵을 낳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상에 나아가 복음을 외쳐야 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그랬던 것처럼, 우물가의 한 여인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복음을 외쳐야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의 외침을 듣고 세상 사람들은 복음을 듣게 될 것이고 알게 될 것이고 또 믿게 될 것이고 결과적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복음을 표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표현할 때 비로소 세상이 복음으로 돌아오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거예요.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런 사명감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이고 이것이 소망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그 첫 주일, 첫 예배의 자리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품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실천하는 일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무엇을 계산하고 무엇을 고민하기에 앞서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돌아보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무엇인가 다시금 기억해 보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 주위에 정말로 소중한 분들이 계시다면 그들에게 무엇을 표현하시겠습니까? 그분에게 정말 기쁨이 되고 그분의 정말 유익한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 곰곰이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분들에게 필요한 것은요, 잔소리가 아니에요. 잔소리가 아니에요. 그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복음이에요. 그럼 그 복음이 무엇인지, 내가 이 복음을 어떻게 잘 전할 것인지, 여러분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답은 나오실 거예요. 사도 바울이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고 말했듯이 그들에게 기쁨이 되고 유익이 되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무엇을 표현할 것인가? 무엇을 표현할 것인가? 나의 입술로, 나의 손과 발로, 내가 가진 재능과 물질과 힘으로 나는 과연 무엇을 표현할 것인가?
바라기는 하나님의 영광을 표현하는 여러분의 입술과 손과 재능과 물질과 힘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러한 결단이 함께하는 새해 첫 신년 감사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